안녕하세요. 설소장티비의 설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야따야 이런 곳도 있구나 싶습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위치라고 또 표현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 땅이요, 삼면이 계곡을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최상류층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뭐 자연재해가 홍수가 오더라도 여기는 끄떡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어, 이 주인분께서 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이쪽에 땅을 구매하시면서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어, 저쪽 도로도 다리도 직접 이십 년, 이십오 년 전에 직접 나으셨다고 하는데 대단한 실력자인 것 같습니다. 그 실력자분께서 의뢰해 주신 희망 금액은요, 이렇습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실까요?
노란색 동그라미가 오늘의 건물입니다. 이곳은 경남 하동군 화개면 범왕리라는 곳인데요. 전원 속 힐링 라이프를 꿈꾸시나요? 살기 좋은 곳, 가치 있는 땅을 소개하는 설소장입니다. 여러분, 하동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섬진강, 벚꽃, 녹차밭, 계곡, 그리고 화개장터. 수많은 시인과 화가들이 영감을 얻고 여행객들이 사계절 찾아오는 대한민국 대표 힐링 명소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살아보고 싶은 고장이라 말하는 곳이 바로 하동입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이 자리, 삼면이 계곡으로 감싸져 있어서 마치 자연이 품어 안은 듯한 특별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공기부터 다르고 물소리부터 다릅니다. 도심에서 느낄 수 없는 자연의 힐링이 있습니다. 카페에서의 여유, 펜션에서의 쉼, 계곡이 선사하는 자연의 소리까지. 카메라를 따라 걸으면서 본체 한옥과 별채 펜션, 외부 자연한강까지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이죠. 카페 앤드 펜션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이천팔 년 일반 목구조로 사용 승인된 오십구 평 면적의 본체 한옥카페와 이천십사 년 일반 철골 구조로 사용 승인된 사십삼 평 면적의 별채 펜션으로 이루어진 한옥 카페 and 펜션입니다. 메인 건물 한옥 본체부터 둘러볼까요? 전통미가 살아있으며 시원하게 트여있는 한옥 스타일의 이 층 건물입니다. 현재 일 층은 주인분의 창고 겸 사무실로 운영 중이며 이 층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넓게 뻗은 데크와 통창 너머로 보이는 초록 풍경, 그리고 고즈넉한 지붕선이 자연 풍광과 절묘하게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별채는 이 층 구조 펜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총 네 개의 객실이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가족 단위, 연인, 소규모 여행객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계곡 물소리로 아침을 맞이하는 숙소, 이게 바로 이곳의 최대 장점입니다. 카페 손님이 자연스럽게 펜션 숙박객이 되고 펜션 숙박객이 자연스럽게 카페 손님이 되는 구성입니다. 본체 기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난방은 기름보일러와 전기 판넬 난방을 사용합니다. 이어서 토지 경계 및 외부 구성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탑! 계획관리지역 속 토지는 사백십오 평입니다. 전체 지목은 잡종지이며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곳은 근린생활시설은 일반 음식점으로 허가되어 있습니다. 일반 음식점 허가 활용으로 식당 운영으로 변신시킨다면 방문객 체류시간과 매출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도로 현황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지방도로를 지나 주인분께서 이십여 년 전 건설하신 교량을 지나면 만날 수 있는데요. 차량 통행 아주 편리합니다. 주차 공간도 넉넉히 마련되어 있어서 대형 버스도 여러 대 주차 가능한 공간입니다. 여러분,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삼면 계곡입니다. 그 중에서도 상류층 계곡이라는 희소자원이 독보적인 곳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신라시대 대학자 고운 최치원 선생께서 이곳에서 신선이 되었다는 전설이 내려오는 곳인데요. 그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수만 평의 자연적인 정원을 가진 사시사철 일급수 계곡물이 흐르는 산과 계곡의 조화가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입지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 하동 아이씨 사십오 분 거리입니다. 진주 한 시간 십오 분, 창원 마산 한 시간 오십 분, 서부산까지는 두 시간 이십 분 거리입니다. 가까운 생활권은 화개면 소재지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마트, 편의점, 화개장터, 십리벚꽃길, 쌍계사, 계곡, 녹차밭까지 관광객들로 붐비는 곳이고요. 차량 십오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타이밍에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 기억하시나요? 혹시 깜빡하신 분들을 위해 매물표와 금액 십 초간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럼 설소장TV의 트레이드 마크죠. 유쾌한 현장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여러분의 발걸음을 대신합니다. 현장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제가 요 지금 다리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이 다리를 이십, 이십오 년 전에 오늘 지주께서 직접 만든 다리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함으로써 야, 이 멋진 토지를 소유하게 되셨다고 하는데요. 그때 당시에 평당 오십만 원 주고, 어, 구매를 하셨다고 하니까 이십오 년 전, 아따야, 상당히 까마득한, 어, 그런 세월이네요. 자, 여기서 한번 살 보면요. 삼면이 바다로 접해져, 아, 계곡으로 <laughs> 접해져 있다고 했는데요. 계곡은 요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고, 요쪽에 보시면 또 계곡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 땅이 어떻게 계곡을 접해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위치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몇 발자국 걸어오니까 오늘의 터가 딱 보이시죠? 한옥 건물로 되어 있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어, 주 건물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펜션으로 주고 있는 또 부속동이 있습니다. 하나씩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토지는요, 지목이 거의 잡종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잡종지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곳은 전부 다 고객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주차장 용도로 넓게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요 우측이 부속동인데요. 총 네 칸으로 해서 펜션으로 주고 있는데, 여기는 쌍계사, 아, 아주 대한민국 삼 개에 들어가죠. 쌍계사가 또 오는 길이고, 또 그리고 화개장터가 또 가깝게 있죠. 그리고 그러면 뭐가 있겠습니까? 십리 벚꽃길. 그래서 봄, 여름, 가을 뭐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아, 이렇게 힐링을 즐기시러 오시는 곳입니다. 어, 그만큼 제가 개인적으로 이 지금 주 건물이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 진짜 마음 먹고 멋진 장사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 그런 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현재 어, 위에는 카페를 운영 중에 있고요. 밑에는 사장님께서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데, 두 개 다 탁 뭐 식당으로 하셔도 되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로 어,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펜션의 내부 모습은 아까 항공 영상 제가 더빙할 때 어, 설명을 좀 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조해 주시고, 자, 올 때 저쪽에 계곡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쪽에도 계곡이 있어야 삼면이 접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펜션 객들께서는 이렇게 어, 테라스 공간에서 이렇게 바비큐 파티를 할 수가 있고, 여기에 착 보시면 아, 예, 이런 또 멋진 계곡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마르지 않는 계곡의 어, 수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에도 이 정도 수량이라고 합니다. 이제 비가 온다고 하면 좀 더 많이 늘어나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쪽에 해서 이면이 붙어 있죠. 그럼 뒤쪽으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 층에서 이렇게 나와셔서 테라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테라스 공간에서 또 바로 계곡 쪽으로 내려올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여러분 뒤쪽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아, 여기가 또 뒤쪽이 접하고 있는 계곡입니다. 그래서 어, 저 뒤쪽으로 가면 물놀이 코스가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여름에 물놀이를 하고 계시고, 어, 그리고 또 옛날에 멋진 분이시죠. 최지원 선생님께서 또 여기서 수련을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 여기서 뒤쪽 모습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이 테라스 공간에서도 어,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삼면이 계곡으로 둘러싸인 땅의 모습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조용한 음악과 함께 또 이 층에 우리 카페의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카페 실내 모습 잘 보셨습니까? 오늘의 마무리 장소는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설소장이 개인적으로 여기 이 터는요, 일반 음식점이 살아있으니까 정말 멋진 맛집으로의 어떤 재탄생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펜션으로 주고 있는 저기는 필요에 따라서는 직원들 숙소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다양하게 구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유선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